오! Hello, 지토 hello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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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워터파크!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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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저 새끼 죽을란다. 야, 이 새끼야. 죽지 마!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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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축구왕 준혁이 슈! 죽지 마! <laughs> 죽지 마! 절대 못 죽어! 넌 절대 못 죽어. <laughs> 안 돼, 안 돼! <laughs> 우하! 마무리. 아, 초스피드 라스. 아, 근데 막미리가 할 수 있긴 해요. 팀전으로 안 하면 돼. 오! 평일 낮에 개델리그 하는 건 무슨 생각이냐고요? 그 라스나 하다 갈까 그냥? 일단 네, 살짝 이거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첫 번째 타겟은 누가 될지. 일단 눈 보이면 죽습니다. 그거 있네요. A 플러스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첫 번째 손님. 네, 축하합니다. 아, 부담 갖지 마시고, 예, 사은품 받아가세요. <laughs> 네, 사은품 받아가세요. 네, 안녕.
<laughs> 너 못 도망쳐, 이 자식아, 에? 누가, 안녕하세요. 행사 중인데 이거 받아가시고요. 이것도 드세요. 안녕하세요. 그냥 지나가는 거 없어요. <laughs> 지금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면 안녕하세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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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에이, 세상 <laughs> 저 새끼는 그냥 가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남은 손님 3명. 누가 누가 먼저 죽을까요? 자, 1번 쓰고 복사. 안녕하세요. 일단 레이저 한 대 맞고 시작하실까요? 자, 너님이 죽어있다. Say goodbye. 잘 가세요. 안녕하세요. 이쪽에 손님 하나 있었거든요. 여기에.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 자, 3, 2, 1. 안녕! 오! 또 못 도망쳐요, 임마. <laughs> 저 새끼. 안녕하세요. 뒤에 손님도 상품 나눠드렸는데? 고객 만족도가 아주. 어디 갔지? 이거 자꾸 도망치면 더 따라가고 싶은데. 아, 안녕하세요. 나도 표시할 수 있는데. 1, 2. 독장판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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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못됐네, 조심. 자, 고객님, 자, 안녕. 야, 살았어. 이야, 기적의 생존. 대박이다. 남은 고인이 한 명. 최선을 다해 가져보겠습니다. 자, 3, 2, 1, 안녕! 휴. 1 끝. 에이스, 물로켓, 능력 개못씀, 계약감, 자존심만 세다가 죽어버림. 인정? 이거는 푼연기가 아니에요.
야, 늦게 왔다. 뭐가 있다. 이거는 어비스나 카오스 fragment일 거예요. 지금 소리가. 그 새끼가 있어. 그 새끼 있습니다 지금. 일단 가보자. 씨발. 하면 됐지? 가서 바로. 달소환. 게임 끝. 후! 다다리트를 이용한 플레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달소환은 하이퍼예요 이제. Z command C만 쓰면. 초스피드! 특이. 나이스. 좋았다. 딱 아쿠아 시미터 다다리트 먹으면 하이퍼 쓰던 말던 딜 바뀌니까 게이드. 나이스. 방 안에 있는 유저들의 액세서리가 전부 랜덤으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모든 액세서리를 다 가지고 있다 쳐요. 그러면 이번 판은 무조건 모든 액세서리가 다 나옵니다. 그래서 나같이 액세서리 많은 애가 돌리면은 이렇게 좋은 액세가 뜬다. 그래서 저랑 같이 돌리면은 항상 맛있게 액세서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초스피드 흰수염 까라라라라라라. 자, 소리 들렸죠? 막 저랑 돌리면 진짜 막 각종 막 비싼 악세 다 뜹니다. 진짜 희소성 있는 거, 뭐 비싼 거 다 떠요. 그래서 인기 개많고요. Let's go. 초스피드 흰수염. 바로 바로 초스피드.
<laughs> 그라라라라라 그라라라라라라라 다. 그거 이제 짱 놀라서도 죽어 임마. 에? 초스피드 대필 호락샤 호라차차 둥둥 호락타타 둥타. 어때? 한테 맞으니까 막 정신이 번쩍 들지? 아시고요. 레이더 받고 1번 누르고 초스피드 2차 각성 Let's go. 발상은 좋았다만 여기까지. 야 잠깐만, 저 변신한 거 뭘까? <laughs> 내가 예상하기론 저건 강한 악세가 아니야. 딱 봐도 존나 약한 악세. <gasps> 이길 수 있어요. 이거 각성 시간 좀 벌고요. 내가 이기지? 각성 기다려. 됐다. 이각. 제발. 뭐야, 죽었네요. <laughs> 네, 장판 데미지 있습니다. 초스피드 현수형. 가보자. 자, 초스피드 특집 3 Let's go. 초스피드? 초스피드? 죽지마! 오케이, 자, 등캐 먹어. 하지만 난 초스피드 남자. 좀 더 보겠다. 이게 더 좋지롱. 야, 그래서 좀 맛있는데 애들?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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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<laughs> 일단 게임은 모르겠고 귀 좀 쓸래. <laughs> 좋아. 아, 초스피드 홀리. 자, 30분 참가하고 치킨 타가라. 망미리그. 지렸다.
초스피드 홀리, 초스피드 어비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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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 씨발. 와, 초스피드 공주, 초스피드 <laughs> 아파트, 초스피드 사망.